여러분, 메주에서 걸른 간장은 곧바로 끓여줍니다. 근데 이거 간장 끓일 때 냄새 진짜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사실 저희 집 옆집이 항상 이걸 하셨는데, 아니 밑에 집. 문을 다 열어놓고 해야 되는데 옆집으로 갈까봐 살짝 걱정돼요. 빨리 끓여가지고 빨리 방향제를 밖에도 뿌려줘야겠어요. 여하튼 이렇게 끓여볼게요. 이게 간장이 되는 거라고. 자, 남은 간장은 이렇게 걸러서 이대로 끓일 거죠.
예.
와, 색깔 진짜 예쁘다, 할머니. 근데
팍팍 끓여.
맑은 갈색. 여기 남은 메주. 간장이 끓기 시작하면 약불로 줄여주세요. 간장 달일 때
응. 이런 거 이렇게 끼면은
음, 거품 건져야 되는
이게 나쁜 거거든. 미생물. 이렇게 다 걷어.
어, 이렇게 거품 다 건져주세요.
응. 끓으면 자꾸 이게 이렇게 자꾸 이렇게 나와.
몇 번 몇 번 해야 되는구나.
아, 이거 이거 없을더라 자꾸 걷어내야 돼.
네. 팔팔 끓어요, 간장.
팔팔 끓으면 불 이렇게 죽여.
아, 팔팔 끓을 때?
아, 아,
내가 아까 덜 끓을 때 줄여가지고. 여러분, 이렇게 팔팔 끓을 때.
아, 그래서 안 끓었어. 그래서 내가 세게 놨더니 이제 은근히 쫄아가지.
오, 색깔 되게 이쁘다.
어.
냄새가 그렇게 역하진 않네.
아,
저번에는 되게 옆집에선 심했는데.
맛없으니까 자꾸 이거 맛있잖아.
맛있는 냄새 나네?
맛있는 냄새 나잖아.
응.
그 집은 간장이 셔서런 게 자꾸 끓였지.
짱! <laughs> 갑자기 옆집 디스.
어.
거의 한 두 시간 정도 끓였는데요. 위에 이렇게 뜨거든요? 이런 게. 그러면은 걷어야 된다고 합니다. 와, 이게 냄새가 이상하지가 않고 사실 처음에는 이상한데 맡을수록 맛있는 고소한 내가 난다는 걸 알았다. 할머니. 꺼요?
아, 이제 완성.
완성! 간장?
간장.
이제 이거 다 달였거든요. 이제 이거 식으면은요, 또 이제 간장 독 항아리다 퍼다 붓던지, 그렇지 않으면은 병에다 담아서 베티다 내놓아야 돼요. 볕에다.
볕에다?
아,
식은 다음에 병에 담아서, 유리병에 담아서 햇볕에다가?
어, 아, 아. 아니, 저, 저거 페트병에다 담아서, 아, 햇빛에다 놓던지, 그렇지 않으면 조금이면 냉장고에다 넣고 먹으면은 더 좋아.
아, 식으면? 왜? 왜 볕에다 놔야 돼?
그래야 이게 곰팡이가 안 나.
아.
자, 이렇게 다 데렸어요.
자, 좀 식히고 나.
어, 다 데렸어요. 이제 이렇게 해서 항아리 다 부어주세요. 이렇게 꺼버렸다.
오, 색깔 봐봐. 대박. 이제 이렇게 해서 좀 해놓으면은 더 까매진다고?
아, 숙성되면 까마져.
요 안에서? 이렇게요, 여러분.
이것도 가끔 한 번씩 열어줘야 돼.
네. 가끔이 언제만큼?
어, 한 며칠 한 번씩 열어줘야 이게 이제 바람이 통하고,
음, 음, 얼마만큼에 한 번씩 열어놔요?
한 이틀에 한 번씩도 열어주고, 아, 이렇게 열어주면은 된장 그 파리만 안 들어가면 괜찮아.
이틀에 한 번? 너무 자주잖아. 파리?
파, 시파리만 들어왔다면 여기다
아, 여기다 알 까는구나.
알까. 그렇게 이 방죽만 단단한데 하면은,
방충용. 자, 다 됐습니다.
예, 완성.
간장 완성! 이게 집간장이지, 우리가 쓰는.
집간장, 어, 집간장.
완성, 할머니.
네.
네.
<laughs>
자, 두 번째 독에서 나온 간장도 똑같이 이렇게 해주고 불을 똑같이 켜줍니다. 센 불로 하다가 끓으면 약불로 똑같이 해주면 됩니다.
쌤도.
완성! 이게 간장인데요. 이렇게 낮에는 문을 열어놨어요. 뚜껑을 열어놓고, 사실 된장도 낮에 뚜껑 이렇게 열어놨습니다. 그리고 또 저녁에 닫고. 요즘 미세먼지도 없고 햇빛도 좋아가지고 이렇게 열어놔도 좋아요. 간장 보이시나요? 색깔?